할렐루야. 오늘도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합니다. 슬기로운 아침 시간 민수기 34장 말씀 보겠습니다. 우리가 일을 할 때 할 일을 알고 그 일을 하는 것과 준비되지 않은 상태에서 그 일을 맞이하는 것은 큰 차이가 있습니다. 할 일을 알고 우리가 그 일을 경험하면은요, 예측 가능한 상황이기 때문에 미리 준비하고 계획을 해서 실수를 적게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갑작스럽게 일을 맞이하게 되면은요, 마음의 준비도 안 된 상태인지라 또한 당황스럽고 변수가 많이 생겨 일에 대해서 실수가 더 많이 생길 가능성이 높습니다. 만약에 리더가 즉흥적이라 하면은 함께 일하는 사람들은 당황스러워서 또한 이런 변수가 많은 일이 발생하기 때문에 무척 따르기 쉽지 않을 것입니다. 그런데 감사하게도 하나님은 즉흥적인 분이 아니십니다. 미리 말씀하시고 계획하시는 분이십니다. 우리가 그 말씀을 믿지 못하고 그냥 흘러들어서 생기는 문제가 발생한 것이지, 하나님은 인생 곳곳에서 생기는 일들을 다 미리 아시고 우리를 준비시키시고 훈련시키시고 또한 그 이후에 계획하신 일을 진행하시는 분이십니다. 감사한 일이죠. 오늘 말씀 보면은요, 하나님께서는 약속하신 그 가나안 땅에 들어갈 이스라엘 사람들을 섬세하고 세세하게 준비시키시는 모습이 나오세요. 미리 일단 그들에게 어떠한 땅이라고 알려주시는 본문이 오늘 34장 말씀입니다. 2절 말씀입니다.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그들에게 이르라. 너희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때에 그 땅은 너희의 기업이 되리니 곧 가나안 사방 지경이라. 아멘. 지금 이스라엘 사람들은 아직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요단강 전이기 때문에 요단강 동편에 있는 모압 평야에 있는 지금 상황이에요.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젖과 꿀이 흐르는 땅 가나안에 들어가야 되는데, 하나님은 그 가나안 땅의 경계를 세세하게 알려주고 계시는 상황이에요. 동서남북 너희가 차지할 땅이 이곳이라고 명시하시는 부분입니다. 3절 말씀 보면은요, 너희 남쪽은 에돔 곁에 접근한 신광야니라고 표현하면서 남쪽의 경계를 말씀하고 계십니다. 6절 말씀 보면은요, 서쪽 경계는 대해가 경계가 되나니 라고 서쪽의 경계를 말씀하시죠. 7절 말씀에서는 북쪽 경계는 이러하니 대에서부터 흐른 산까지 라고 말하고 있으며 10절까지 보면은 너희의 동쪽 경계는 하살에난에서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대충 너희가 가나안 지역에 들어갈 거야 라고 말씀하지 않으시고 동서남북 경계를 산과 바다와 강과 광야와 이렇게 정확한 지명을 말씀하시면서 이곳이 너희가 차지할 땅이고 너희가 누릴 곳이라고 명시하고 있습니다. 정확하게 정해놓으신 땅이 이곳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고 이곳에서 너희가 누릴 것이라 한 번 더 말씀하시죠. 아직 가나안에 들어가기 전에 이미 하나님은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마음에 새기라고 준비하라고 머릿속에 그려서 시뮬레이션을 하라고 준비시키는 장면입니다. 이렇게 준비를 시키는 것과 그냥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것은 큰 차이가 발생해요. 왜냐하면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순간 가나안에 있는 일곱 족속들과 전쟁을 치러야 하는데 그 전쟁이 쉽겠어요? 쉽지 않죠. 어느 순간은 밀릴 수도 있고 생각만큼 승전이 빨리 확보될 수 없는 상황도 발생할 것이고 그때 에이 우리가 갈 곳이 아닌가 보다라고 포기하고 낙담할 수가 있는데 이미 경계를 정해놓으시고 너희 땅이라는 순간 아 우리가 꼭 이겨서 그 땅을 차지해야 한다는 목적의식이 분명히 생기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차지해야 할 땅이라 하는 마음먹음이 생기는 것이에요. 하나님 그래서 그냥 들어가서 그냥 너희가 이기는 곳 아무나 가 이게 아니라 너희가 분명히 가져야 할 땅은 이만큼이니 이겨서 그 땅을 너희가 차지해야 한다라고 그들의 마음가짐을 새롭게 준비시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사람들 인도하실 때도 분명히 미리 준비시키고 출애굽시켰습니다. 출애굽할 때 광야를 지나 약속의 땅 가나안으로 갈 거야 라고 분명히 명시하셨어요. 물론 출애굽 이스라엘들은 하나님의 약속을 믿지 못하고 말씀을 믿지 못하여서 광야 생활에 대한 불만과 불평을 터뜨려 결국 가나안 땅에 못 들어갔지만 출애굽 이스라엘들은 하나님이 함께 하셨던 광야 생활 40년을 통하여서 먹이시고 입히시고 서게 하시고 가게 하신 하나님을 경험함으로 인하여서 가나안에 들어가는 은혜를 경험하게 되었죠. 하나님은 그냥 끌고 가신 분이 아니십니다. 미리 말씀하시고 준비시고 계획하신 일을 진행하시는 분이세요. 이 부분에서 우리가 정확히 짚고 넘어가야 할 부분이 있습니다. 무엇이냐? 하나님은 계획하신 일을 미리 말씀하시잖아요. 그 말씀에 대해서 믿는 영혼을 더 좋아하세요. 하나님은 그래서 하나님의 관심은 사람에게 있고 사람의 관심은 하나님 주시는 땅에 관심이 있어요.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관심은 사람, 즉 하나님의 약속을 신뢰하며 미리 말씀하신 것들을 향하여서 믿고 순종하는 사람, 그 사람에게 땅을 주시는 그 모습이거든요. 그래서 하나님은 사람에게 관심이 있으십니다. 약속에 신뢰하는 사람이요. 하지만 반면 사람은 주시고자 하는 땅에만 관심이 있어요. 땅에만. 하나님은 순종하는 백성에게 약속의 땅 주시는 것입니다. 순종하는 자에게 동서남북 경계를 허락하신 그 땅을 반드시 주시리라 믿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보이지 않는 하나님, 즉 약속의 말씀을 따라가는데 익숙하지 않아요. 그래서 보이는 땅에게만 관심을 갖고 있는 우리의 모습을 바라볼 때 우리의 몸과 마음과 심령이 보이는 것을 넘어서 보이지 않는 하나님, 약속하신 말씀에 신뢰할 수 있는 성도가 되는 것이 참 중요한 마음입니다. 여러분, 그러기에 우리가 보이지 않는 하나님, 허락하신 말씀에 대한 신뢰가 분명히 서 있는 믿음의 영혼 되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하나님 말씀에 더 집중하는 영혼, 더 그 말씀에 신뢰하는 영혼, 그 말씀에 반응하는 영혼 되어서 주 앞에 칭찬받길 소망해요. 땅이 아니라 하나님께 집중하는 순간 이미 경계를 해놓으신 땅은 우리 것인지 믿습니다. 마찬가지입니다. 믿음으로 기도하는 자, 마음에 소원이 있고 내가 주 앞에 나가서 간구하는 모든 것들 허락하신 주님이 주시라 믿습니다. 우리가 그런 믿음을 갖고 믿음의 영혼 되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리의 집중은, 우리의 관심은 보이는 것 땅 주실 것이 아니라 주실 이 하나님에게 집중할 수 있는 그런 마음으로 우리의 믿음 생활을 끌어가면 좋을 것 같아요. 또한 본문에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것은 하나님께서 땅을 분배함에 있어서 이스라엘의 12지파를 통하여 각각 지휘관을 세우라 하십니다. 18절과 19절 말씀이에요. 너희는 또 기업의 땅을 나누기 위하여 각 지파에 한 지휘관씩 택하라. 이 사람들의 이름은 이러하니 유다 지파에서는 여분네의 아들 갈렙이요. 아멘. 하나님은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각 지파별로 땅을 분배받을 텐데 그 분배받을 지파의 지휘관들, 리더를 각각 세우라 하십니다. 그런데 아까 19절 말씀 읽어보면서 유다 지파의 갈렙이라는 인물이 등장합니다. 갈렙이라는 이름이 익숙하실 것입니다. 이전에 가데스 바네아에서 지파별로 한 명씩의 정탐꾼을 뽑아서 40일 동안 가나안 땅을 정탐하고 돌아온 인물이죠. 여호수아와 함께 12명 중에 한 명으로 정탐꾼의 임무를 수행했던 인물이고, 정탐 이후에 그 땅은 하나님의 주시는 우리의 땅이라고, 우리가 누릴 것이라고 믿음으로 선포하였고 정탐의 보고를 했던 인물이 갈렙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면은요, 이 갈렙과 여호수아의 위치적 차이가 확실히 드러납니다.
17절 말씀에 이런 표현이 있어요. 너희에게 땅을 기업으로 나눌 자의 이름은 이러하니 제사장 엘르아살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라. 아멘. 무슨 말이에요? 가나안 땅을 점령할 때 그 땅을 분배할 주체는 여호수아고 또한 그 땅을 받을 사람은 갈렙이라고, 갈렙과 여호수아가 같이 12명 정탐꾼이었지만 현격한 위치와 상황과 자리의 차이가 지금 발생하는 본문이 오늘 34장에 나와요. 여호수아가 모세를 뒤를 잇는 이스라엘 전체 리더라면은 갈렙은 유다지파의 리더가 되었던 것이죠. 동시대의 인물로서 같은 일을 감당했고 또한 주 앞에 칭찬받아 가나안 땅을 들어가는 출애굽기 1세대의 유일한 두 인물이지만 위치의 차이가 분명히 발생했던 그 모습인데, 갈렙의 입장에서는 조금 서운하고 조금 안타까울 수가 있어요. 내가 여호수아보다 못한 것이 무엇인가라고 서운한 감정을 드러낼 수 있는데 갈렙은 전혀 그런 모습을 드러내지 않습니다. 무슨 말이에요? 불편한 기색 없이 갈렙은 자신의 위치에서 믿음의 모습을 잘 감당하고 지파를 잘 관리하는 리더의 모습으로 서 있는 것이죠. 갈렙 같은 인물이 있기 때문에 여호수아가 빛이 나는 것이고, 갈렙 같은 인물이 있기 때문에 여호수아의 리더십이 더욱더 빛나는 것입니다. 자리와 상황과 위치 상관없이 갈렙은 어느 곳에서든 하나님께 순종했던 영혼이고 믿음을 표현했던 2인자의 순종의 모습을 보였던 아주 좋은 예입니다. 그러기에 우리 또한 인생 가운데 삶에서 또한 교회 안에서 공동체 안에서 1등을 바라보는 모습이 아니라 언제 어디서든 어떠한 위치에서 어떤 상황이든 순종과 최선을 다할 수 있는 그런 모습의 신앙이 되면 좋을 것 같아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모습은 1등이 아니라 어느 곳에서든 최선을 다하는 믿음의 모습입니다. 그 마음 기억하면서 우리가 땀을 흘릴 수 있는 오늘 하루가 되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리가 사람을 보고 땅을 보고 눈에 보이는 것 때문에 집중하지만 인생 가운데 오늘 하루 보이지 않는 하나님에게 집중할 수 있는 영혼 되면 좋겠고, 어느 곳에서 어느 자리에서 어느 위치에 있든 말씀을 실천하기 위해서 애쓰는 영혼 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영혼 주님이 칭찬하실 만한 영혼인 것입니다. 오늘 하루 삶에서 믿음 안에서 승리합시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하루 동안 눈에 보이는 것보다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마음과 말씀에 집중할 수 있는 귀한 영혼, 주님의 약속을 신뢰하며 믿음 안에서 승리할 수 있는 우리의 삶 되게 허락하소서. 또한 우리의 상황과 위치와 상관없이 어느 곳에 있든 주님의 약속을 신뢰하며 말씀을 실천하기 위해서 애쓰는 영혼, 그리하여서 믿음을 드러낼 수 있는 우리 모든 영혼 되게 허락하소서. 우리 삶을 맡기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